또 원천세 파트에서 이렇게 이제 이런 거 신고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지만 어떤 식으로 신고가 된다 정도는 대표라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법인을 관리한다는 거는 일종의 이제 사업체를 관리하는 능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럼 사업체를 관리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이 이런 내용들이에요. 법무, 세무, 세무조사, 급여, 원가관리 이런 영역들이다. 법무라는 거는 주로 어떤 영역이냐면 뭐 등기라든지 이런 영역도 있지만 돈을 못 받아서 돈 달라는 소송, 내가 지급을 돈을 못 줘서 돈을 이제 상대가 청구하는 소송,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소송을 신청을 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거를 소송 종결 합의서를 쓸 줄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해본 사람들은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약간 어떻게 보면 템플릿 같은 영역이에요. 내가 이제 방법만 알면은 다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서 이런 능력들은 자료 가지고 해결을 할 수가 있다. 법무 영역들은. 또 세무 영역인데 뭐 우리는 뭐 단순히 뭐 기장을 하고 세무 신고를 하고 이런 것만 관심이 있지만, 세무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은 세금 신고를 잘못해서 가산세가 나오는 경우 가산세를 납부를 해야 되고, 건강보험료 부분도 아직은 개인 소득을 너무 많이 발생시키지 않은 분들은 모를 수 있는데 건강보험료가 발생해요. 그리고 뭔가를 내가 제출해야 되는데 제출하지 못했을 때 과태료가 발생하고, 부가가치세, 우리가 보통 뭐 11만 원 정도라고 부가세 포함이라고 하는데 부가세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나중에 이제 세무조사를 당하게 되면 국세청에 이제 보복이 들어와가지고 한 번에 싹 털어가요. 털리면 얼마나 털리는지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양도세, 내가 부동산 물건을 팔았다, 주식을 팔았다, 세금을 내야 돼요. 정해진 세금. 그리고 원천세라고 우리가 뭐 근로소득 원천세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이게 어떤 원리인 건지 아셔야 되고, 그리고 이건 좀 무서운 내용인데 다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법인은 굉장히 개인에 비해서 안전해요. 채무 부담의 의무가 없어서 굉장히 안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인 같은 경우는 내가 2차로 납세를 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지분이 몇 프로 이상이면은 부가세를 체납했다, 국세를 체납했다, 그럼 주주에게 그걸 청구해요, 결국. 그래서 내가 법인을 지분을 취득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망할 법인은 취득하지 않는 게 더 좋아요. 개수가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망할 법인은 이 망하는 그 금액만큼 그 부채가 나한테 오는데 도대체 납세 의무가 있는 부채가 뭐냐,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면은 다른 거 다 잘해놓고 여기서 털리는 거죠. 그러니까 연대보증 쓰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주주가 됐는데 연대보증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업체를 취득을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는 법인도 있지만 개인에게 부과되는 세금인데, 법인으로 번 돈을 배당소득으로 받게 됐을 때 추가적으로 개인에게 종합소득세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법인세와 종합소득세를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게 총 얼마가 나오는지도 계산할 줄 알아야 되고, 이거를 이제 자녀에게 증여했을 때 또 상속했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이걸 좀 알아야 돼요. 구체적으로는 이게 한 파트마다 들어가요. 이게 이제 이런 구성이 돼 있어요. 이게 세무가 단순히 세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가산세라고 하면은 계산 방식이 있고, 가산세가 얼마가 나오는지, 그리고 건강보험료라고 하면은 보통 잘 모르지만 건보료를 많이 내게 되면요, 건보료가 정말 굉장히 많이 나와요. 190만 원씩 이렇게 나와요. 뭐 300만 원 내시는 분도 있고요. 안 내보시면은 이거는 모르는 부분이에요. 건보료를 내지 않게 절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반드시 알아야 되고, 이런 걸 알아야 컨설팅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과태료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이죠. 의견 제출 기한 내 납부 시 7억 6천 깎아주는 거죠. 산출 2억 9천에서 50억 초과 금액의 10%, 2012년 7월 2일 날. 그래서 국세조정에 관한 법률 제35조 해외 금융계좌에 있는 금액을 신고를 안 했을 때 이렇게 어마무시한 금액이, 뭐 듣도 보도 못한 금액이 과태료로 나오는데, 이런 어떤 과태료가 부과되는 이런 거를 모르고 이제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내가 다 잘해놓고 한 번에 털릴 수 있는 거죠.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현금이라고 하면 계좌로 받는 걸 얘기하잖아요. 현금 입금, 그냥 진짜 종이로 받는 현금이 있고요. 그리고 계좌로 입금되는 현금이 있는데 이건 다른 거예요. 우리가 뭔가 절세를 한다고 하면 종이로 받는 현금은 절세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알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게 계좌로 받는다? 그거는 100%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언제 입금이 됐고 계좌 입금이 됐는데 누구 이름으로 사업에 관련됐냐 안 됐냐. 관련이 안 됐으면 증여세를 따져야 되겠죠. 관련이 돼 있으면은 부가가치세를 안 냈겠죠. 신고를 안 했으니까. 그러면 부가가치세를 청구될 거고, 또 종합소득세를 청구받을 수도 있고 법인세를 청구받을 수도 있어요. 한 번에 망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빌린 거면은 금전소비대차 계약서에 의해서 원본 이자 지급 내역 및 금융상환 내역을 제출하래요. 대책 없겠죠. 그래서 한 번에 망할 수 있는 이런 거를 모르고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위험하죠. 부가세 이것도 마찬가지고, 양도세가 뭐 없을 것 같지만 양도세 할 일이 이게 되게 많아요. 신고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도 소득금액 이런 거 신고 안 하면은 가산세가 몇 천만 원씩 나오니까 반드시 이제 신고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크게 당하지 않아요. 이게 이런 게 신고 있다는 것만 알면 내가 맡길 수 있잖아요. 그 세무사에 맡기든 회계사한테 맡기든 맡길 수가 있는 거고, 또 원천세 파트에서 이렇게 이제 이런 거 신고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지만 어떤 식으로 신고가 된다 정도는 대표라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안 그러면은 내가 이걸 모른다는 이유로 누군가에게 굉장히 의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2차 납세 의무, 과세 표준이 12억인데 이 중에 부가세가 10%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1억 2,300인데 안 낸 거예요, 이 돈을. 그래서 납기내 고지세액은 2억 4천이 나오고 그 2억 4천인데 이 회사 지분을 0.13% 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2억 4천에 0.13%의 지분율만큼 세금 41만 9천 원을 납부를 한 거예요. 근데 이 회사의 지분의 50%를 들고 있었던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는 50%를 납부합니다. 그럼 이거는 2차 납세 의무자 양도 담보 권자. 그래서 이게 이제 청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금액들이. 그래서 법인의 위험한 부분을 알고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는